샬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기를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읽고 묵상할 말씀은 마태복음 육 장 구 절로부터 십삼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지난 몇 주 동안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주기도를 하나님 나라라는 예수님의 소명과 사명에 비추어 살펴보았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기도하신 내용을 기억하며 그것을 이루기 위해 살아가셨습니다. 이번 주에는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를 중심으로 주기도의 전체적인 의미를 다시 한번 되새기고 이를 우리의 기도 생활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지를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먼저 마태복음에서 예수님이 주기도를 가르치신 의도에 대해 살펴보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주기도를 가르쳐 주신 의도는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서 충분히 누리기 위해서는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삶을 살기 위해 기도하고 행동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을 주의 깊게 읽어보면 예수님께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고 말씀하시기 전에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해 의를 행하지 말라는 경고와 기도할 때 외식하는 자처럼 행동하지 말라는 지침이 먼저 제시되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현대적인 용어로 표현하자면 사람에게 보이기 위해 행동하는 것과 외식하는 자는 마치 연극배우 같다는 것입니다. 연극배우는 어떤 때는 진실성을 담아 연기하지만 그 연기는 자신의 삶이 아닙니다. 모든 연극배우가 그런 것은 아니지만 많은 경우 연극배우들은 박수를 받으며 스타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신앙생활도 이와 유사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기도를 통해 그런 모습을 보이려는 유혹도 많다는 것입니다. 심지어는 기도의 용사로 자처하며 다양한 기도의 방법과 프로그램, 비전을 제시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잘 보이거나 박수를 받기 위해 연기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이미 우리를 기뻐하시기 때문입니다. 단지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나의 모습을 있는 그대로 하나님께 말하고 보여드리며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가고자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마태는 예수님께서 주기도를 가르치신 의도를 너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그저 단순하게 기도하면 된다는 것으로 이해했습니다. 그래서 주기도를 어린아이의 언어로 바꿔서 표현한다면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가 어떤 분인지 드러내 주시고 세상을 바로잡아 주소서.
하늘에서처럼 땅에서도 가장 선한 것을 행하소서. 든든한 세끼 식사로 우리를 살아가게 하소서. 아버지께 용서받은 우리가 다른 사람을 용서하게 하소서. 우리를 우리 자신에게서와 마귀에게서 안전하게 지켜주소서. 아버지께는 그러실 권한이 있으며 원하신다면 무엇이든지 하실 수 있습니다. 영광으로 빛나는 아버지, 정말 그렇습니다. 기도는 하나님이 하시는 일과 우리가 하는 일이 연결되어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역할을 다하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복을 스스로 차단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주기도를 가르쳐준 의도를 잊지 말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주기도를 가르쳐주신 의도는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서 충분히 누리기 위해서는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삶을 살기 위해 기도하고 행동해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초대교회의 신앙은 예수께서 말씀하신 의도를 명확하게 알았습니다. 초대교회는 예수님의 의도를 실천하며 주기도의 마지막 부분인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즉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를 기도를 마치는 송영으로 확고하게 자리잡게 했습니다. 현재 우리가 읽고 있는 성경은 가장 오래된 좋은 사본을 바탕으로 작성된 본문들입니다. 마태복음에서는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를 괄호로 처리하는 반면 누가복음에서는 이 부분에 대한 문자적인 기록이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 당시 유대인들의 다양한 기도 형태를 고려할 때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라든지 누가복음에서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로 기도를 마치는 것은 생각하기가 어렵습니다. 따라서 주기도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라는 송영은 예수님과 그의 가르침을 따르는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에 대한 막연한 기대가 아닌 현실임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같은 기도의 마무리인 송영을 생각하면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에 담긴 의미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 의미의 핵심은 현재 임해 있는 하나님 나라를 선택하고 그 나라에 합당한 삶을 살겠다는 결단입니다. 예수님과 초대교회 성도들에게는 실제로 존재하는 두 가지 나라가 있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나라이고 다른 하나는 세상의 황제가 지배하는 나라입니다. 이와 관련된 이야기는 누가복음에 등장하는 예수님의 탄생 이야기에서 드러납니다. 누가복음 이 장 일 절은 그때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게 하였으니라 라고 시작합니다. 가이사 아우구스도는 로마 황제 아우구스투스를 의미합니다. 예수님이 태어나신 시점은 아우구스투스가 자신이 지배하는 전 지역에서 군주로 군림한 지 이십오 년이 넘은 시기였습니다. 그는 왕들의 왕으로 지브롤터에서 예루살렘, 영국에서 흑해에 이르는 광대한 영토를 다스렸습니다. 그는 앞서 이백 년 동안 아무도 이루지 못한 일을 성취하였으며 넓은 로마 세계 전역에 평화를 선포하고 가져왔습니다.
그러나 이 평화는 대가를 치르고 얻은 것입니다. 그 대가는 변방의 피지배민들의 세금으로 지불되었고 옛 공화정을 그리워하는 이들의 정치적 타협이라는 애매한 방식으로 그 대가를 치르고 있었습니다. 이제 권력은 한 사람에게 집중되었고 그의 왕국은 땅끝에서 땅끝까지 확장되었습니다. 그러나 그 제국의 평화는 제국의 이익과 황제의 영광이라는 신화와 일치하는 한에서만 주어진 평화였습니다. 다시 말해 평화는 절대 권력의 왕국 꼭대기에 앉은 자에게 영광을 돌리거나 그 사람, 황제에게 은혜를 입은 자에게만 주어지는 것이었습니다. 절대군주인 로마 황제가 로마에서 제국의 평화를 위해 손가락 하나를 까딱했습니다. 그러자 로마에서 이천사백 킬로미터 떨어진 변방에서 젊은 남녀가 위험한 여정을 떠나고 그들은 고대 히브리 예언에서 메시아가 태어날 것이라고 언급된 작은 마을에서 아기를 낳습니다. 아기가 태어나자 천사들이 나타나서 영광과 평화를 노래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제 예수를 낳은 마리아와 요셉에게 진정한 평화란 무엇일까요? 마리아와 요셉이 출산을 앞둔 매우 위험한 상황에서 로마 황제의 명령을 따라 베들레헴으로 여행을 하며 호적 등록과 세금 납부의 의무를 다한 것이 진정한 평화일까요? 예수께서 태어나실 때 천사가 노래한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해서 하나님의 평화는 누구에게 주어지는 것일까요? 미가 오 장 이 절로부터 육 절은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이 항상 기억하고 있는 이루어질 하나님 말씀을 다음과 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의 영원에 있느니라. 그러므로 여인이 해산하기까지 그들을 붙여두시겠고 그 후에는 그의 형제 가운데에 남은 자가 이스라엘 자손에게로 돌아오리니 그가 여호와의 능력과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의 위엄을 의지하고 서서 목축하니 그들이 거주할 것이라. 이제 그가 창대하여 땅끝까지 미치리라. 이 사람이 평강이 될 것이라. 앗수르 사람이 우리 땅에 들어와서 우리 궁두를 밟을 때에는 우리가 일곱 목자와 여덟 군왕을 일으켜 그를 치리니 그들이 칼로 앗수르 땅을 황폐하게 하며 니르못 땅 어귀를 황폐하게 하리라. 앗수르 사람들이 우리 땅에 들어와서 우리 진영을 밟을 때에는 그가 우리를 그에게서 건져내리라. 하나님께서 보내실 왕, 즉 유대 베들레헴에서 태어난 평강의 왕이 어떻게 자신의 백성을 외국 황제의 손에서 구원할지를 묘사하고 있습니다. 평강의 왕이 자신의 백성에게 평화를 주기 위해 맞서야 했던 세계는 미가 시대에는 앗수르였고 마리아와 요셉 누가 시대에는 로마 제국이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 나라의 평화를 모방하려는 시도는 현재에도 여전히 존재합니다. 하나님 나라와 세상의 나라는 평화를 위해 경쟁하고 있지만 하나님 나라와 세상의 나라가 정의하는 평화, 권력, 영광은 서로 다릅니다. 예수님의 시대를 예로 들면 로마 황제로 대표되는 세상의 나라는 적어도 평화와 안정을 추구했습니다. 그러나 불행히도 그 평화와 안정을 얻기 위해 많은 사람들의 생명을 희생해야 했고 이를 유지하기 위해 언제든지 더 많은 사람들을 죽일 수 있었습니다. 궁극적으로 그러한 평화와 안정의 최종 목표는 황제 자신의 영광이었습니다. 황제가 죽기 전에 이미 많은 신하들이 그를 신으로 떠받들기 시작한 것도 이러한 현상의 일환입니다. 이러한 경향은 인류 역사 전반에 걸쳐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와는 대조적으로 베들레헴에서 태어난 예수님은 세상이 두려워하는 위험한 대안, 즉 세상과는 다른 제국, 권세, 영광, 그리고 평화를 상징합니다. 예수님께서 시작하시고 이루실 하나님의 나라는 어두움을 몰아냅니다. 인간이 만든 세상의 나라에도 빛은 존재하지만 그 빛을 비추는 전등조차도 어둠을 완전히 쫓아내지 못하고 결국 희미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반면 예수님의 나라는 떠오르는 샛별과 태양과 같습니다. 따라서 주 예수께서 가르치신 주기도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있습니다라는 소명은 이제 촛불을 끄고 커튼을 열어 젖히며 밝아오는 새날을 맞이하라는 메시지입니다. 이는 단순한 기대나 희망이 아니라 우리 삶 속에서 현실로 다가온 것입니다. 우리는 주기도를 통해 기도하며 우리 삶에 주어진 분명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행동해야 합니다. 또한 하나님의 영광과 권능이 하나님 아버지께 있음을 고백하며 매일의 삶을 자신감을 가지고 살아가야 합니다. 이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기도하며 축복합니다.